안국동은 시간을 천천히 느끼기 좋은 동네입니다. 카발란 triple sherry cask는 서로 다른 세 가지 sherry cask에서 숙성된 술입니다. 카발란 triple sherry cask는 다양한 사람들로 북적이지만 차분하고 예쁜 이곳의 독특한 분위기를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카발란 triple sherry cask로 만든 칵테일 북촌 홍엽을 소개합니다. 먼저 얼음과 물을 넣은 뒤 비우는 과정으로 잔을 차갑게 만듭니다. 그리고 카발란 triple sherry cask 삼십 밀리리터, triple sherry의 상큼함을 더욱 돋보이게 할 라임 주스를 넣고 오미자와 딸기로 만든 홈메이드 시럽을 잔에 채웁니다. 북촌의 한국적인 느낌을 가미하면서 triple sherry의 berry 캐릭터를 부각하는 역할이죠. 가니쉬로는 strawberry 레드와 초콜릿을 준비했습니다. 천천히 살피며 걸어야 예쁜 동네 북촌. 이곳의 조용한 듯 화사한 풍경이 이 한 잔으로 잘 전해지길 바랍니다.
Toi qui pourras à travers les vallées.